알았다. 자, 지금부터. 예, 낙찰권을 깨달았고 가격을 올리면서 이 친구들을 따라오게 해야겠다. 이게 무제한이라는 타이틀이 그래서 있는 거구나. 아니, 사 라운드 다 바뀌면 내가 전략 바꿀 거야.
네. 끝나고. 네.
그냥 다 받아도 될 것 같아 이제.
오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. 일 점이 걸린 루비입니다.
이제 루비 일 점을 살려면 얼마가 필요하죠?
아, 정말.
고! 게임이 재밌어지겠구만. <laughs>
이 정도 금액이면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오 라운드 결과 공개하겠습니다.
야, 이번 궁금하네요, 이번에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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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라운드 보석 낙찰자는
이거 뭘까? 아하!
오 라운드 보석 낙찰자는 주언규님, 최저금액 입찰자는 클로이님입니다.
맞았어.
오케이, 오케이.
야,
오.
자, 오 라운드 재밌어지죠? 잉?
그렇죠. <laughs> 재밌어지죠?
까딱하면 파산합니다.
이번에 얼마 썼어? 우리 중에 제일 높은 거보다 높은 거니까.
천삼백.
난 천오십. 이번에 천삼백보다 많이 샀어?
아니야.
아니, 낮아요?
음.
진짜?
칠십만 원 썼어, 칠십만 원. 그러면은 언규는 무조건 천삼백보다 이상 쓴 거예요. 우리 중에서 가장 높은 금액 쓰는 게 누구냐? 얼마 냈냐? 이걸 봤어요. 그럼 언규는 무조건 플러스 알파 썼다. 유추할 수가 있거든요.
올랐네 벌써.
육 라운드 경매품은 삼 점이 걸린 에메랄드입니다.
천이백, 천칠백 하죠. 천칠백이 오천 빼면은 삼천삼백. 삼천삼백만 해도 충분하긴 해. 언규와 클로이가 합쳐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었거든요. 어, 내가 질린 없다 이 생각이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.
어, 저 더블 찬스 사도 되나요, 지금?
네, 언제든 구매 가능합니다.
어, 이거 먹으면 좀 위험하다.
더블 포인트 쿠폰 구매하시겠습니까?
예, 예, 예.
네, 그러면 한 시간 차감하겠습니다.
예, 차감해주세요.
네.
예.
떨어졌었어요?
예.
어?
따라오려면 파산하셔도 됩니다. <laughs> 한 번 높게 쓰면은 다시 돌아갈 수가 없어요.
그래?
아, 감이 안 오네.
주언규님 이것만 가르쳐 주십시오.
네.
원규님 큰 거 넣었습니까? 작은 거 넣었습니까?
아, 아직 크지는 않습니다.
아, 아직 큰 금액은 아니다. 아직 나는 움직이지 않았다. 아, 황 죄송입니다.
야, 삼 점짜리가 이렇게 벌써 가격이 폭등했나요? 저 때는 말이죠. 어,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
아, 어렵네요. 얼마 썼을까?
벌써 가격이 얼마나 올랐을지.
육 라운드 결과 공개하겠습니다.
아,
육 라운드 보석 낙찰자는 주언규님,
성립했네요.
최저금액 입찰자는 김현규님입니다.
이야, 야, 주언규 훌륭합니다.
이렇게 되네.
고맙습니다.
어, 원규 치고 올라옵니다.
야, 한번 알아보자. 이번에 얼마 썼어? 삼천 원 썼어? 못 샀어?
맞지? 점수를 따려면 낙찰을 받아야 되는데 낙찰을 받으면 낙찰 총액이 올라가는 거예요. 그렇다고 그 밴드에 들어가기에는 그분들이 너무 촘촘하게 밴드를 쓰는 것 같고, 차라리 내가 금액을 올려서 좀 밴드를 벌어지게 하는 시도를 해봐야겠다. 그래서 사 라운드에 한번 발표가 되고 다음 팔 라운드까지 이 사이 시간 동안 내가 아예 높게 받아버리면 아, 저거 얼마에 낙찰받는 건지 그런 답답함을 그들도 이제 느끼게 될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게임의 주도권을 가져오고 싶어서 가격을 높여, 높여놨습니다.